그들이 말하지 않은 스물세 가지 Thing 칠 자유시장 정책으로 부자가 된 나라는 거의 없다. 그들은 이렇게 말한다. 식민 지배에서 벗어난 개발도상국들은 국가 개입 정책을 써서 경제 발전을 추진했고, 그 중에는 노골적으로 사회주의를 표방하는 나라들까지 있었다. 개발도상국들은 보호무역, 외국인 직접 투자 금지, 산업보조금, 심지어 국영은행, 국영기업 등의 인위적인 수단까지 동원해서 철강이나 자동차 산업과 같은 자국의 능력을 벗어나는 산업들을 육성하고자 노력했다. 식민 통치를 했던 나라들이 자유시장 정책을 신봉하는 자본주의 국가라는 점을 감안하면 이런 행태를 감정적으로 이해하지 못할 바는 아니다. 그러나 결과는 잘해야 경제 침체, 잘못하면 경제적 재앙이었다. 성장률은 미미한 수준이었고 심지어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하는 나라까지 있었는가 하면 국가의 보호를 받은 산업은 자라는 것을 멈췄다. 다행히도 대부분의 나라들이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정신을 차리고 자유시장 정책을 채택하기 시작했다. 생각해보면 처음부터 그렇게 했어야 했다. 일본을 제외한 한국도 제외해야 한다는 말이 있지만 그건 더 논란의 여지가 있다. 모든 선진국들은 자유시장 정책, 특히 전 세계를 상대로 한 자유무역을 통해 부자가 되었기 때문이다. 최근 들어 이 정책을 더 적극적으로 취한 개발도상국일수록 더 좋은 성적을 올렸다. 이런 말은 하지 않는다. 통상적으로 알려진 바와는 정반대로 개발도상국들의 경제 실적은 국가 주도의 발전을 꾀하던 시절이 그 뒤를 이어 시장 지향적인 개혁을 추진할 때보다 훨씬 나았다. 국가가 개입해서 그야말로 엄청난 실패로 끝난 경우도 없지는 않지만 이들 중 대부분은 시장 지향적 개혁 기간보다 이른바 어두운 과거 시절에 훨씬 더 빠른 성장과 비교적 고른 분배를 이루었고 금융위기도 훨씬 적었다. 게다가 대부분의 부자 나라들이 자유시장 정책 덕에 부자가 되었다는 말도 사실이 아니다. 진실은 오히려 그 반대편에 가깝다. 극소수 예외를 제외하면 자유무역과 자유시장이라는 논거의 본고장이라 할 수 있는 영국과 미국을 포함하여 현재 잘 살고 있는 나라들은 모두 보호무역과 정부 보조 등을 통해 오늘의 선진국 반열에 오를 수 있었다. 이 보호무역주의, 정부 보조금 지원 등의 정책들이야말로 요즘 부자 나라들이 개발도상국들에게 하면 안 된다고 설파하는 것들인데도 말이다. 자유시장 정책을 써서 부자가 된 나라는 과거에도 거의 없었고 앞으로도 거의 없을 것이다. 심란한 사례 두 가지. 다음은 두 개발도상국의 프로필이다. 당신이 이들 국가의 향후 개발 전망을 가늠하는 일을 맡은 애널리스트라면 과연 어떤 평가를 내리겠는가? A국 십 년 전까지도 엄격한 보호무역 정책을 사용해서 공산품 관세가 평균 삼십 퍼센트를 웃돌았다.
최근 관세는 낮추었지만 여전히 가시적, 비가시적 무역 규제들이 많이 남아있다. 자본이 국경을 넘나드는 데에도 심한 제약이 따르고 국가가 운영하며 고도로 통제를 받는 은행들로 금융권이 이루어져 있으며 외국인에게는 금융자산 보유를 제한한다. 이 나라에서 제품을 생산하는 외국 기업들은 세제와 법률이 차이나서 외국인들이 차별받는다고 불평을 한다. 이 나라에는 선거도 없고 부정부패가 만연해 있다. 재산 소유권에 대한 규정은 불투명하고 복잡하다. 특히 지적 소유권에 대한 보호는 형편없어서 이 나라는 전 세계 해적판의 본 산지로 명성을 떨치고 있다. 많은 수의 국영 기업들이 엄청난 손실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주는 보조금과 독점권의 힘으로 버티고 있다. 비국 과거 수십 년 동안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게 보호무역주의를 추진한 이 나라의 평균 공산품 관세율은 사십에서 오십오 퍼센트에 달한다. 국민 대부분은 선거권이 없고 매표 행위와 선거 부정이 형행한다. 부정부패가 만연해서 정당들이 정치 자금과 공직을 맞바꾸는 일이 비일비재하며 공개 경쟁으로 공무원을 뽑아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공공재정은 위태로운 상태인데다 이미 정부가 채무를 갚지 않은 전력까지 있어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마음을 놓지 못한다. 이에 더해서 이 나라 정부는 외국인 투자자들을 심하게 차별한다. 특히 은행업 부문에서는 차별 정도가 더 심해서 외국인은 이사가 될 수도 없고 이 나라에 거주하지 않는 외국인은 주주 의결권도 행사할 수 없다. 경쟁법이 없어서 카르텔을 비롯한 다양한 형태의 독점 현상이 팽배하다. 지적 소유권의 보호는 구멍이 많은데 특히 외국인의 저작권은 아예 보호가 되지 않아서 악명이 높다. 이 두 나라는 모두 경제 발전을 저해하는 요인으로 지목받은 것들로 넘쳐난다. 철저한 보호무역, 외국인 투자자 차별, 강력하지 못한 재산권 보호, 독점, 열악한 민주주의, 부정부패, 실력보다는 연줄이나 자금력을 중시하는 분위기 등 점수가 깎이는 요소들을 다 열거하기도 힘들 정도이다. 애널리스트인 당신은 두 나라 모두 경제 개발은커녕 재난을 향해 치닫고 있다고 평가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A 국가는 현재의 중국이다. 독자들 중 일부는 이미 짐작했을 법도 하다. 그러나 B 국가가 미국이라는 것을 누가 짐작이나 했으랴. 그렇다. 이 나라는 현재 중국보다 더 가난했던 천팔백팔십 년경 미국이다. 이른바 성장에 해롭다고 간주되는 제도와 정책을 골라가며 채택해왔지만 중국은 지난 삼십 년 사이 세계에서 가장 역동적이고 성공적인 경제 성장을 이루어냈다. 천팔백팔십 년대 미국 또한 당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나라 중의 하나로 세계 최부국으로 가는 길을 다지고 있었다. 십구 세기 말과 현대의 경제성장 부문 슈퍼스타인 미국과 중국은 둘 다 현대 신자유주의 자유시장 독트린을 완전히 역행하는 정책 레시피를 선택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자유시장 독트린이야말로 오늘날 선진국 대열에 낀 스물대여섯 개 국가들이 이 세기에 걸쳐 경험한 정수를 모아서 만든 것 아닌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역사에서 찾아볼 수 있다.
죽은 대통령들은 말이 없다. 미국 사람들은 달러 지폐를 죽은 대통령이라 부르기도 한다. 사실 완전히 들어맞는 표현은 아니다. 모두 죽은 건 틀림없지만 달러 지폐에 얼굴이 실리는 영광은 비단 미국 대통령들에게만 돌아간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인류 역사상 가장 널리 알려진 지폐인 백 달러권에 등장하는 벤저민 프랭클린은 대통령이 된 적이 없었다. 마음을 먹었으면 할 수 있었을지도 모르지만 말이다. 그는 미국 건국의 아버지들 중 가장 나이가 많았고 새롭게 탄생한 이 젊은 나라에서 가장 존경받는 정치인 중의 하나였다. 천칠백팔십구 년 당시 너무 나이가 많고 조지 워싱턴의 정치적 위상이 너무 버거웠을지는 모르지만 프랭클린은 워싱턴에 대적하여 대통령에 출마할 만한 유일한 인물이었다. 대통령들의 명예의 전당이라고도 할 수 있는 달러 지폐에 등장하는 얼굴들 중 가장 의외의 인물은 십 달러 지폐에 나오는 알렉산더 해밀턴이다. 해밀턴도 대통령이 된 적이 없다는 점에서는 벤저민 프랭클린과 같다. 그러나 그는 인생 자체가 미국 역사의 전설이 된 벤저민 프랭클린과는 사뭇 종류가 다른 인물이다. 해밀턴은 달러 지폐의 다른 등장인물들의 경력에 비하면 초라하기 그지없는 재무장관에 불과했다. 초대 재무장관이기는 했지만 말이다. 그런 그가 기라성 같은 대통령들 사이에서 어떻게 낄 수 있었을까? 요즘 미국인들 대부분은 모르는 사실이지만 해밀턴은 현대 미국 경제 시스템을 설계한 인물이다. 달러 지폐에 등장하는 것도 그 이유에서이다. 천칠백팔십구 년 서른세 살이라는 믿을 수 없이 젊은 나이에 재무장관으로 임명된 지 이 년 후 그는 제조업 분야에 관한 보고서 The Report on the Subject of Manufacture를 의회에 제출했다. 새로 태어난 조국을 위한 경제 발전 전략을 담은 보고서였다. 그는 당시 미국이 보유하고 있던 산업 같은 유치 산업들은 제발로 설 힘을 기를 때까지 정부가 보호 육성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 보고서에는 보호무역주의적인 주장뿐 아니라 문화와 같은 사회 간접 자본의 공공투자가 필요하고 금융 시스템 육성, 국채시장 형성의 중요성 등을 역설하는 내용이 들어있었다. 그러나 해밀턴이 내건 전략의 핵심은 역시 보호주의였다. 그가 현대의 개발도상국 재무장관이었다면 미국 재무부로부터 이단이라며 엄청나게 비난받았을 것이고 아이엠에프와 세계은행은 그런 나라에 대출하기를 거부하는 사태까지 갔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재미있는 사실은 그런 대접을 받았을 사람이 해밀턴만이 아니라는 것이다. 죽은 대통령들은 모두 하나같이 미국 재무부, 아이엠에프, 세계은행, 그리고 자유시장 신앙에 돈독한 사람들로부터 해밀턴과 같은 대접을 받았을 것이다. 일 달러 지폐에는 미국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의 얼굴이 실려있다. 그는 대통령 취임식에 미국제 옷을 입겠다고 고집했다. 당시 훨씬 질이 좋던 영국제 옷감이 아니라 그날을 위해 특별히 코네티컷에서 직조된 옷감으로 지은 옷을 입은 것이다.
요즘 이런 일이 있었으면 세계무역기구에서 정한 정부 조달 투명성에 관한 규정을 위배하는 일이라고 해서 말썽이 났을 수도 있다. 결국 해밀턴을 재무장관으로 임명한 사람이 워싱턴이라는 사실도 잊지 말아야 한다. 해밀턴은 미국 독립전쟁 때 워싱턴의 부관이었고 그 후로도 아주 가까운 정치적 동반자였기 때문에 그가 경제정책에 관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워싱턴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을 것이다. 오 달러 지폐에는 남북전쟁 당시 관세를 사상 최고 수준으로 올렸던 보호무역주의자로 유명한 에이브러햄 링컨이 등장한다. 오십 달러 지폐는 율리시스 그랜트가 장식하고 있다. 남북전쟁의 영웅이었던 그는 대통령으로 선출된 후 자유무역을 하라는 영국의 압력에 맞서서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다. 한 이백 년 정도 보호무역을 해서 거기서 얻을 수 있는 장점을 다 취한 다음에 미국도 자유무역을 할 것이다. 벤저민 프랭클린은 해밀턴의 유치산업 보호론에는 동의하지 않았지만 완전히 다른 이유에서 고율의 보호 관세를 주장했다. 당시 미국의 토지는 거의 공짜나 다름없었다. 임금을 유럽 평균보다 약 네 배 정도 주지 않으면 공장을 떠나서 농장을 차리겠다는 노동자들을 잡아놓을 도리가 없었다. 노동자들이 이민 오기 전에 대부분 농부들이었기 때문에 농장 차린다는 말은 그냥 하는 소리들이 아니었다. 프랭클린은 미국 제조업자들이 저임금으로 생산되는 유럽 제품들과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보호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다. 기업가 출신 억만장자 정치인 로스 페로가 천구백구십이 년 대통령 선거 유세 때 북미 자유무역협정 나프타를 반대한 것도 바로 같은 논리에서였고 십팔 점 구 퍼센트의 미국 국민도 그의 논리에 수긍을 했다. 하지만 잘 유통되지 않는 이 달러 지폐에 나오는 토머스 제퍼슨과 이십 달러 지폐의 앤드루 잭슨 같은 미국 자유시장 자본주의의 수호성인들이라면 미국 재무부의 자유시장 신봉도 테스트를 통과할 수 있지 않을까? 토머스 제퍼슨은 해밀턴의 보호주의에 전적으로 반대했다. 그러나 해밀턴은 특허 제도를 지지했고 제퍼슨은 이를 강력히 반대했다. 제퍼슨은 아이디어라는 것은 공기와 같아서 누구의 소유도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다. 현대 자유시장 경제학자들이 특허권 및 기타 지적 소유권의 보호를 얼마나 강조하는지를 생각하면 제퍼슨의 이런 논리는 어불성설로 받아들여졌을 것이다. 그러면 보통 사람의 권익을 보호하고 미국 역사상 최초로 정부 채무를 모두 청산하는 등 보수적인 재정 정책을 운용한 것으로 이름을 남긴 앤드루 잭슨 대통령은 과연 어떨까? 잭슨 대통령의 팬들에게는 안 됐지만 그 역시 불합격이다. 잭슨 대통령 집권 당시 미국의 공산품 관세는 평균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수준이었다. 그는 또 외국인에게 적대적이기로 유명했다. 천팔백삼십육 년 정부가 이십 퍼센트 지분을 소유하고 있던 준공영 미합 중국은행 뱅크 오브 더 유에스에이의 허가를 취소하면서 내놓은 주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외국인 주로 영국인들 지분 비율이 너무 높다는 것이었다.
과연 얼마나 높았기에 은행 문까지 닫게 만들었을까? 삼십 퍼센트였다. 요즘 세상에 어느 개발도상국에서 미국인들이 삼십 퍼센트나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은행 허가를 취소했다고 하면 미국 재무부가 발칵 뒤집혔을 것이다. 자, 느낌이 어떠신지 날마다 수천만 미국인들이 택시를 타고 샌드위치를 사면서 해밀턴과 링컨으로 지불을 하고 거스름돈으로 워싱턴을 받는다. 존경에 마지 않는 이 정치인들이 날마다 좌파, 우파에 관계없이 미국의 모든 신문 방송에서 공격해대는 그 못된 보호무역주의자들이라는 사실은 전혀 모르는 채 우고 차베스 베네수엘라 대통령이 외국인을 차별하는 정책을 밀어붙인다는 기사를 읽으며 혀를 찰 뉴욕의 은행가들과 시카고 대학의 교수들도 그 기사를 실은 월스트리트 저널을 살 때 쓴 앤드루 잭슨이 차베스보다 훨씬 더 외국인 차별을 심하게 했다는 사실은 미처 깨닫지 못했을 것이다. 죽은 대통령들은 말이 없다. 그러나 그들이 말을 할 수 있었더라면 노예노동에 의존했던 이류 농업 국가를 세계 최강의 산업 부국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자신들이 사용했던 정책들은 이십일 세기 후손들이 신봉하는 정책들과 정반대라는 것을 미국과 전 세계 시민에게 증언했을 것이다. 내가 했던 대로 하지 말고 내가 말하는 대로 하라. 미국의 보호주의적 과거를 이야기하면 자유시장 경제학자들은 보통 미국이 보호주의 때문에 성공한 것이 아니라 보호주의에도 불구하고 성공했다고 반박한다. 그들은 미국이 빠른 성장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한다. 풍부한 천연자원에 야심차고 근면한 이민자를 많이 받아들였기 때문이란다. 이와 더불어 미국은 내수시장 규모가 커서 국내 기업들 간의 경쟁이 있었기 때문에 보호무역주의로 인한 부작용이 어느 정도 상쇄되었다는 이유도 든다. 이런 반박은 그럴듯하게 들릴지는 모르지만 문제가 있다. 자유시장 독트린에 반하는 정책을 써서 성공한 나라가 미국만이 아니기 때문이다. 아래에서 더 자세히 이야기하겠지만 현대 선진국의 대부분은 미국과 같은 방법으로 부자가 되었다. 이 나라들은 서로 확연히 다른 조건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호주의를 비롯한 기타 잘못된 정책들의 부작용을 상쇄할 특별한 조건이 공통적으로 있었다고 말할 수 없다. 미국은 거대한 내수시장 덕을 봤을지 모르지만 손바닥만한 핀란드와 덴마크의 성공은 뭘로 설명한단 말인가? 미국이 풍부한 천연자원의 덕으로 성장했다면 이렇다 할 천연자원 하나 없는 한국과 스위스의 경우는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 미국의 경제 발전에 이민이 기여를 했다면 미국을 비롯한 다른 신세계 국가들에게 재능 있는 국민을 많이 빼앗긴 독일과 타이완 같은 나라는 무슨 수로 발전을 했을까? 특별한 조건을 내세우는 논리는 말이 되지 않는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유무역이라는 개념을 창안한 나라라고 생각하는 영국은 해밀턴이 주장한 것들과 비슷한 정책으로 부를 축적했다. 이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니다. 유치산업론을 이론으로 정리한 최초의 인물은 해밀턴이지만 그가 사용한 정책들 중 많은 부분은 천칠백이십일 년부터 천칠백사십이 년 사이 영국을 다스렸던 이른바 최초의 대영제국 수상 로버트 월폴에게서 베껴온 것들이다. 십팔 세기 중반에 접어들면서 영국은 모직 산업에 진출했다. 그때까지는 지금의 벨기에와 네덜란드 지역을 가리키는 로우 컨트리가 주도하는 하이테크 산업이었던 이 분야에 진출한 영국 모직 제조업자들은 월풀과 그의 계승자들이 제공한 관세, 보조금 등의 정부 지원을 받아 성장했다. 얼마 가지 않아 모직물은 영국의 주요 수출 상품으로 자리 잡았고, 이렇게 해서 벌어들인 돈은 십팔 세기 말, 십구 세기 초의 산업혁명에 필요한 식량과 원자재를 사는 데 사용되었다. 아무도 넘볼 수 없는 산업적 우위를 확보한 천팔백육십 년대에 이르러서야 영국은 비로소 자유무역을 시작했다. 미국이 천팔백삼십 년대에서 천구백사십 년대 사이 경제 도약기에 전 세계에서 가장 보호주의적인 정책을 고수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영국 또한 경제가 성장하는 동안, 즉 천칠백이십 년대에서 천팔백오십 년대 사이에는 가장 보호주의적인 나라 중의 하나였다. 현대 선진국들 중 유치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보호무역과 보조금 정책을 사용하지 않은 나라는 거의 없다. 일본, 핀란드, 한국 등 많은 나라가 외국인 투자를 강력하게 규제했다. 천구백삼십 년대에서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핀란드는 외국인 지분이 이십 퍼센트 이상 되는 기업들을 공식적으로 위험 기업으로 분류했다. 프랑스, 오스트리아, 핀란드, 싱가포르, 타이완 등 여러 나라들이 주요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국영 기업을 세웠다. 자유무역 정책을 쓰고 외국인 투자를 환영하기로 이름난 싱가포르는 국내 총생산에서 국영기업의 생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세계 평균인 십 퍼센트의 두 배인 이십 퍼센트가 넘는다. 현재 부자가 된 나라들 중에 외국인의 지적 소유권을 잘 보호해 주었던 나라도 별로 없다. 외국인의 발명품을 내국인이 자기 이름으로 특허내는 것을 허용하는 나라도 많았다. 물론 예외는 있다. 네덜란드, 일 차 대전 전까지의 스위스, 홍콩 등은 보호무역 정책을 거의 사용하지 않았다. 그러나 이 나라들조차 오늘날의 정통 독트린을 따른 것은 아니다. 특허라는 것이 자유무역 원칙에 어긋나는 인위적 독점이라는 논리를 내세워 네덜란드와 스위스는 이십 세기 초반까지도 특허권을 인정하지 않았다. 원칙에 입각하여 그런 것은 아니지만 최근까지도 홍콩은 네덜란드, 스위스보다 훨씬 더 심하게 지적 소유권을 침해해왔다. 우리 모두 친구 혹은 친구의 친구가 해적판 컴퓨터 소프트웨어, 가짜 롤렉스 시계, 짝퉁 캘빈 앤 홉스 티셔츠 등을 홍콩에서 싼 값에 산 이야기를 한 번쯤 들어보지 않았는가. 지금까지 한 말들이 직관을 거스르는 이야기라고 느끼는 독자들이 많을 것이다. 자유시장 정책이 경제 발전에 가장 좋다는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들어온 사람들은 보호주의, 보조금, 규제, 산업의 국유화 등 나쁘다는 정책들은 다 가져다 쓰고도 오늘날 선진국이 된 나라들을 보면서 의아한 느낌을 지울 수 없을 것이다. 대답은 간단하다. 그 나쁜 정책들이 사실은 당시 그 나라들의 경제 상황에 적절한 좋은 정책이었던 것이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다. 내 전작 나쁜 사마리아인들에서 여섯 살 먹은 내 아들은 일자리를 구해야 한다 라는 장에서 자세히 설명한 바 있지만 해밀턴이 내세운 유치산업론이 그 첫째 이유이다. 우리가 자녀들을 노동시장에 내몰아 성인들과 경쟁하도록 하지 않고 학교에 보내는 것과 같은 논리로 개발도상국 정부는 자국의 기업들이 도움 없이도 세계 시장에서 경쟁할 능력을 갖출 때까지 유치산업을 보호하고 육성해야 한다. 둘째, 경제 발전의 초기 단계에는 미비한 운송수단, 원활하지 못한 정보의 흐름, 큰 손들이 조작하기 쉬운 작은 규모 등 여러 이유에서 시장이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한다. 이 말은 정부가 시장에 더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할 때도 있고 의도적으로 시장을 형성해 주어야 할 때도 있다는 의미이다. 셋째, 이런 단계에서는 정부가 국영 기업들을 통해서 많은 일을 직접 할 필요가 있다. 대규모, 고위험 프로젝트를 맡아 수행할 만한 능력 있는 민간 기업의 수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이다. 자기들의 과거 행적에도 불구하고 부자 나라들은 개발도상국들에게 국경을 허물어서 경제를 본격적으로 국제 경쟁에 노출시키도록 요구한다. 이런 요구는 지적 우위를 이용한 이데올로기 공세뿐 아니라 국가 간 원조나 자신들이 영향력을 행사하는 아이엠에프, 세계은행 등 국제기구에서 제공하는 원조의 조건을 다는 방법 등으로 부과되곤 한다. 자신들이 개발도상국이었을 때에는 쓰지도 않았던 정책을 그들에게 요구하는 선진국들의 행태는 다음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다. 내가 했던 대로 하지 말고 내가 말하는 대로 하라. 성장을 감소시키는 성장 지향 정책. 부자 나라들의 역사적 위선을 지적하면 자유시장주의를 신봉하는 사람들 중 일부는 이렇게 대답하곤 한다. 십구 세기 미국이나 이십 세기 중반의 일본한테는 보호주의와 정부 개입적인 정책들이 유효했을지 모르지만 천구백육십 년대와 천구백칠십 년대에 그런 정책을 채택했던 개발도상국들은 엄청난 실패를 경험하지 않았는가? 과거에 효과가 있었던 정책이라도 현대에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는 없다는 의미일 것이다. 사실 개발도상국들이 보호주의와 정부 개입 정책을 썼던 어두운 과거, 즉 천구백육십 년대와 천구백칠십 년대 그들의 경제성장 성적은 결코 나쁘지 않았다. 오히려 이 기간의 성장률이 개방과 탈규제를 추진했던 천구백팔십 년대보다 훨씬 나았다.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대부분의 개발도상국들은 심화된 불평등에 더해 극심한 경제성장률 하락을 경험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천구백칠십 년대 사이에 삼 퍼센트이던 개발도상국들의 일 인당 국민소득 증가율은 자유시장 개혁이 더 많이 진행된 천구백팔십에서 이천 년 동안 일 점 칠 퍼센트로 떨어졌다. 이천 년대에 들어서는 회복세를 타서 천구백팔십에서 이천구 년 기간의 평균 성장률을 이 점 육 퍼센트까지 끌어올렸다.
그러나 이 회복세는 주로 인도와 중국이라는 두 거대 경제권의 급속한 성장이 주된 원인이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이 두 나라는 신자유주의 정책을 채택하지 않았다. 신자유주의 처방을 충실하게 따른 지역, 즉 라틴 아메리카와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지역은 어두운 과거 시절보다 훨씬 열등한 성장률을 보였다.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라틴 아메리카는 일 인당 소득 기준으로 평균 삼 점 일 퍼센트 성장했다. 천구백팔십 년에서 이천구 년 사이 성장률은 이전 수치의 삼분의 일을 조금 넘는 일 점 일 퍼센트 수준이었다. 그나마 이것마저도 이천 년대 초기부터 신자유주의 노선을 노골적으로 거부해온 아르헨티나, 에콰도르, 우루과이, 베네수엘라 등에서 이루어낸 높은 성장률 덕분에 가능했다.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지역은 어두운 과거 시절 일 점 육 퍼센트 성장했던 것이 천구백팔십 년에서 이천구 년 사이에는 영 점 이 퍼센트로 떨어졌다. 요약해보자. 자유무역, 자유시장 정책은 제대로 작동한 적이 거의 없다. 대부분의 부자 나라들은 자신이 개발도상국이었을 때에는 그런 정책들을 사용하지 않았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이 정책을 도입한 개발도상국들은 성장률 둔화와 수입 불균형 등의 부작용을 떠안아야 했다. 자유무역, 자유시장 정책을 사용해서 부자가 된 나라는 과거에도 거의 없었고 앞으로도 거의 없을 것이다. 지금까지 그들이 말하지 않은 스물세 가지 Thing 칠 자유시장 정책으로 부자가 된 나라는 거의 없다. 이었습니다.